마이산이 훤히 보이는 전라북도 진안군. 무주, 진안, 장수 통틀어 무진장 청정지역으로 일컬어질 만큼 깨끗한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시골 농촌 중의 하나입니다. 이 뜨거운 여름, 도시를 떠나 진안으로 찾아온 도시의 청춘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씨씨씨 거지순례. 한 손에는 복음을, 한 손에는 사랑을 들고 전주지구 백여 명의 청년들이 각 농촌으로 흩어졌습니다. 진안 정주동 마을에 자리 잡은 거지순례팀. 먼저 주변 교회 목사님께 연락을 드리는데요.
예, 지금 저희가 여기 대성마을인 데를 왔어요. 해결하고 오는 거예요. 전도하고, 그 다음에 식사하고, 그 다음에 여기로 오는 걸로.
특별히 이 수는 거지순례를 한 번도 다녀와 보지 않은 순장 순원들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궁금한 사람? 뭐, 오케이?
이들에게는 더 설레고 기대되는 농촌 거지순례가 될 것
궁금한 거.
출동하죠 이제.
같습니다.
예, 그럼 다 일어나가지고 우선 나가서 장소 정해주도록 할게요.
때가 밝았으니.
어, 가방. 사장님은 짐은 여기 놔두고 가고.
짐을 풀고 나오자마자 정자에 앉아 계신 할머니분들을 만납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뭐 아무도 안 계신가요? 제가 돌아다니다가 이제 제가 돈 안 가지고 다니는 거라서 이제 밥 좀 주세요 해가지고 밥, 밥도 얻어먹고 그러려고.
우리 가면 주지.
음, 그러니까 다 여기 계시는가 보네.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긴 하겠는데 다들 어찌 조금은 어색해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가, 가슴 몸매더라도 이제 막 물건 들어도 어, 일 같은 거, 잡일 같은 거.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어르신들의 안내를 받아 이웃 동네로 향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은 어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지금은 안 나눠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각자 전도 나갈 때가 팀으로 나누고 네. 지금 만약 일손 도와드린다거나 그런 거 하면은 그래 이렇게 되는 게 낫지. 저기 어르신들 좀 있긴 있는데 뭐 하시는 분들이지?
아멘.
어르신 아닌가?
아멘, 아멘, 아멘.
뭐야?
야, 세계를 둘러봐서 그런 이런 남성이
전도의 한창인 주영순장팀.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
온 손짓을 다해 열정적으로 사영리를 읽어드리는 진안순장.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
나머지 팀원은 이를 위해 중보기도를 합니다.
저는 그 수련회를 통해서 거지순례에 대해서 알, 알게 됐는데요. 그 수련회 동안 그 받은 은혜를 그, 그 받은 은혜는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그 순장님들이 거지순례 가는 게 정말 좋다고 하셔서 그 한번 가봐야겠다고 생각하고 가게 됐어요.
지금까지는 어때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계속 걸어다녀서 좀 후회도 많이 했어요. 후회했어요.
마지막 날에는 정말 오길 잘했다는 간증이 나오길 기도합니다.
왜, 왜, 왜?
야, 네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샤방샤방에 다가가서 그랬는 거야.
그래, 소연아, 너 완전 귀여우니까 그냥 막, 할머니 하면서 막, <laughs> 할머니.
그래. 아니다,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러니까.
할머니도 이뻐해, 소연이.
그러니까, 할머니. 야, 그래, 같이 가서.
과연 이 애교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아, 아버님! <laughs> 왜?
할아버지, 그러면요, 저희가 읽어드릴게요. 한 번만 들어보세요.
나 듣기만 하시면
뭐요?
예.
되는데.
저희가 읽어줄게요.
뭘?
이거 글, 글요.
이거.
그냥, 할아버지는요, 그늘에서 시원하게 그냥
아니,
어, 저기에서 앉아.
들으시면 됩니다.
<laughs> 아버지, 한 오 분밖에 안 걸려, 오 분.
네? 그 뭔 소리야, 그래?
읽어, 읽어만 드릴게요.
아, 이게 교기되라고 하는 소리야?
네.
아, 나, 나, 나는, 여기는 교구는 멀리 가는 사람들이 전부 이불하게. 그, 이제, 시끄러.
왜요?
그, 그, 그런 사람들은 여기 이 동네 오, 오, 오지도 못합니다.
오 분만 시간을
여기 마을이 다요?
아, 이 마을이 처음 그래.
내달라고 열심히 애원해보지만 결국 퇴짜를 당하고 맙니다.
저기도 저 아래쪽도 저기 가니까 여기 이 동네는 하나도 없어. 그, 그런
벽화 하나가 이 마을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그러니까 거지순례라고 해서 단기 선교보다 좀 만만하게 봤던 건 사실인데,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완강하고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마음에 들어하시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믿고 있는 신이 진짜고, 내가 믿는 분이 정말 참 하나님이신데, 그거를 알지 못한다는 게, 그리고 전할 수조차 없다는 게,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아, 이곳을 위해 더 많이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 내가, 내가 정말 너무 악, 어, 안타까운 나라, 힘든 나라만을 위해서 기도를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퇴짜를 당했지만 그래도 굴하지 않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대문을 두드려 보기도 하고 밭일을 돕고자 몸을 던지기도 합니다.
할머니, 혹시, 어, 이거 한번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괜찮겠어요? 그냥 듣기만 하면 되는데. 네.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요, 할머니를 사랑하시고요, 할머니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요.
할머니는 듣는 둥 마는 둥.
네, 그래서 사람들은 왜 이걸 알지 못, 제 마음대로 사는 사, 어, 영이란 게 여기 못 올라가는 이유가요. 저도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 자기의 사랑 확정하신 간격이요.
할머님 등을 향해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진안 순장의 모습이 간절해 보입니다.
예. 믿음으로써 또 나를 예수님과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유난히 이 마을의 할아버지 할머니분들은 마음이 열리지 않는 듯 하는데요.
그럼 여기는 다 믿는 분이실 거야. 위에 배고파, 배고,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한가 처음.
아, 아버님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네, 누구 먼저 마실래요?
지금 아파서 병원에 다녀.
열심히 힘내시길 원합니다.
의인의 손을 얹고 기도하면 치유된다는 말씀을 의지하며 아프신 할아버지를 위해 기도도 합니다.
아버지 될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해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셔서 음, 이제 앞에 있는 교회도 다니시게 해주시고.
하루 전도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 비록 할아버지 할머니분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지만 용기 있게 복음 그 자체를 전달한 서로에게 격려를 해봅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일어, 어, 내일은 해야 돼요, 우리? 일 분 집이면 어때? 아무데나 가면 되지. 저희 지금 막 이 집 저 집 다니고 있는데 진짜 한 군데도 없어요. 이쪽이 마지막이에요, 이쪽이.
하나님이 행하심을.
흑돼지, 흑돼지.
아, 근데 말 꺼내야 좀 그래요. 밥 주세요 할 수도 없고 하지 말자.
아,
아, 저희가요, 배고파서요, 집집마다 찾아다니고 있어요.
때마침 반가운 할머니와의 만남.
무엇을 해 먹어야 할 거 아니야.
네?
밥을 해 먹어야 할 거 아니야.
네.
저희가 돈이 한 푼도 없거든요, 할머니.
아이고, 그래서 어쩌?
돈도 없고 밥 먹을 데 없다는 소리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좀 도와드리고, 좀 밥 좀 먹으려고
경악하시는 할머니.
진짜 밥에 김치만 있어도 지금 행복할 것 같아요.
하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여기 진안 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걸어서 왔거든요, 여기까지.
아, 그럼 <laughs> 국수라도 삶아 먹어야지.
그래도 인심 좋으신
할머니.
아이고, 왜 큰일 났네.
할머니 덕에 밥 걱정은 좀 던 듯합니다.
저기 군의장한테 금 가봐야겠네. 아이.
마을 사람들 많이 안 다녀요, 할머니?
옛집밖에 안 되네.
그래도 뭔가 보답을 해야 할 것 같은지 열심히 청소기도 돌려보고 빗자루질도 해보는데 영 빗자루질이 시원치 않네요. 어느덧 해는 저물어 가고 한편 일손을 돕는 예찬순장팀. 일곱 시가 넘는 시간에도 밭일이 한창입니다. 밥 먹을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이쪽도 밥 먹는 게 쉽지는 않나 봅니다.
이거 다 먹을 것 같아.
상추와 김치, 쌈장, 이 세 가지가 반찬 전부이지만 어느 진수성찬이 부럽지 않습니다.
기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한편 일일구에 도착한 촬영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제 아까 이쪽에 올라간 데 하고 있는
이 야심한 밤에 과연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장훈아, 알아야 힘들었지.
다른 순들은 히치하이킹 돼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살아서 나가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했어요.
예, 살아서 뵙겠습니다.